오늘은 너무너무 중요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금리는 돈을 빌리는 비용을 결정합니다. 금리가 높을 때 대출이 더 비싸집니다. 이는 소비 지출과 기업 투자를 줄일 수 있습니다. 낮은 금리는 대출이 저렴해지게 하여 지출과 투자를 장려합니다. 높은 금리는 더 강한 화폐 가치로 이어질 수 있으며 주식시장에 대한 국제적 투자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낮은 금리는 투자자들이 더 높은 수익을 찾으면서 주식시장 성능을 증진시킬 수 있습니다. 금리는 주식 가치 평가에 사용되는 할인율에 영향을 미쳐 인지된 가치에 영향을 줍니다. 금리 변동은 투자자들이 자신의 포트폴리오를 조정함에 따라 주식시장의 변동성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금리와 주식시장 사이의 관계를 이해하는 것은 정보에 입각한 투자 결정을 내리는 데 있어 중요합니다. 최근 미국의 금리 전망에 대한 언론 보도와 블룸버그 통신 자료에 따르면 미국의 인플레이션 압력이 4월에 완화되었다는 지표가 나타나면서 시장에서는 연내 기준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은 미국의 기저 인플레이션이 6개월 만에 처음으로 둔화되었고 이는 연방준비제도 Fed가 이르면 9월부터 연내에 2차례 금리 인하를 할 수도 있다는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 연방준비제도는 최근 기준금리를 5.25%에서 5.5%로 동결했으며 올해 연말 기준금리를 4.6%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는 올해 안에 0.25%포인트씩 3차례 총 0.75%포인트 정도의 금리 인하를 시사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연준은 2025년 말 기준금리를 3.9%로 예상함으로써 내년에 금리 인하 횟수를 당초 예상보다 줄일 수 있다는 전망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보를 바탕으로 현재 시장의 분위기는 미국의 금리가 내릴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금융시장은 다양한 요인에 의해 변동될 수 있으므로 금리 변동에 대한 최종 결정은 연방준비제도의 공식 발표를 통해 확인하는 것이 가장 정확합니다. 미국의 금리 인하는 글로벌 경제에 다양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주요 영향은 다음과 같습니다. 1. 자본 이동과 외환시장의 변동. 금리 인하는 국제자본시장에 영향을 미치며 투자자들이 더 높은 수익을 추구하여 자본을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2. 수출 기업의 수혜. 미국의 경제 성장 촉진은 전 세계 경제의 성장을 견인할 수 있으며 이는 수출 기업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3. 금리 갭 및 투자 환경. 금리 차이는 글로벌 투자자들의 투자 결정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낮은 금리는 투자를 촉진할 수 있습니다. 4. 소비자 지출 증가. 낮은 이자율은 소비자들이 대출을 통해 더 많은 지출을 할 수 있게 하며 주택 구매나 대형 가전제품 구매가 증가할 수 있습니다. 5. 기업 투자 확대. 기업들은 낮은 대출 이자율을 활용해 신규 투자나 확장에 나설 수 있으며 이는 경제 성장의 또 다른 원동력이 됩니다. 다음 금리 인하가 한국 경제에 미치는 영향을 살펴보겠습니다. 1. 수출 산업의 기회입니다. 미국 경제의 성장은 한국의 주요 수출 시장인 미국으로의 수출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2. 금융시장의 안정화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글로벌 금융시장의 변동성 감소는 한국의 금융시장에도 안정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3. 기업 투자 환경 개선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미국 내 한국 기업의 투자 환경이 개선되며 미국 시장 진출 기회가 확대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금리 인하는 은행과 보험 같은 금융산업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대출 이자 마진 감소로 인한 수익성 압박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매우 중요한 금리 인하가 주식 시장에 미치는 영향을 살펴보겠습니다. 1. 기업 자금 조달 비용 감소. 금리가 낮아지면 기업들의 자금 조달 비용이 줄어들어 투자와 확장이 촉진될 수 있습니다. 2. 주식 투자 매력 증가. 낮은 금리는 채권과 같은 대체 투자 수단의 매력을 감소시키고 주식에 대한 투자를 늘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3. 주식시장 유동성 증가. 금리 인하는 시장 유동성을 증가시켜 주가 상승을 지원할 수 있습니다. 4. 경제 성장과 주식시장. 금리 인하가 경제 성장을 촉진시키면 이는 주식시장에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금리 인하는 투자자들에게 채권보다 주식을 더 매력적인 투자 대안으로 만들 수 있으며 이는 주식 수요의 증가와 주가 상승을 이끌 수 있습니다. 그러나 금융시장은 복잡하고 예측하기 어려운 요소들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금리 인하가 항상 주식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단정 지을 수는 없습니다. 예를 들면 금리 인하는 경기가 안 좋거나 혹은 하락할 가능성이 높을 때 실시합니다. 따라서 금리 인하 자체만 보지 말고 전체적인 경제 상황을 함께 보고 투자할 자산을 판단해야 합니다. 다음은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투자할 대상 추천입니다. 금리 인하 시즌에는 다음과 같은 곳에 투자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1. 채권 금리 하락은 기존 채권의 가치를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우량 국채나 회사채에 투자하는 것이 좋습니다. 2. 배당 주식 이자율이 하락하면 배당금을 지급하는 주식이 매력적인 투자 옵션이 될 수 있습니다. 3. 부동산 투자 신탁 REIT 금리 하락은 REIT의 차입 비용을 줄이고 부동산 평가를 높일 수 있습니다. 4. 유틸리티 주식 필수 서비스를 제공하는 유틸리티 회사의 주식은 안정적인 현금 흐름과 배당금을 제공합니다. 5. 블루칩 주식 안정적인 수익과 시장 지배력을 가진 대기업의 주식은 금리 하락기에 매력적일 수 있습니다. 6. 성장 주식 성장 잠재력이 높은 기업의 주식은 경제활동 자극과 대출 비용 감소로 인해 유리할 수 있습니다. 7. 고수익 채권 더 높은 수익률을 제공하는 고수익 채권은 금리 하락 시 매력적인 투자가 될 수 있습니다. 8. 우선주 고정 배당금을 제공하는 우선주는 금리가 떨어질 때 상대적으로 매력적입니다. 또한 바이오주, 전기차, 친환경, 사이버 보안과 관련된 주식도 금리 하락기에 유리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장 주식에 대한 가치평가가 금리 인하로 인해서 후하게 평가되기 때문입니다. 다음에 더 잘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정말 중요한 금리에 대한 공부를 했습니다. 다른 때보다 매우 중요하니 꼭 여러 번 보면서 생각하시고 모르는 것은 질문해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여러분.